인엽이 오기로 했어. 어?
인엽이 형이 오기로 했어.
지금 그 우리가 지금 프로덕션을 하고 있거든? 근데 너무 좀 걸려, 시간이 오래 걸려서 나 지금 포장하고 진행을.
안녕하세요. 도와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우!
다리도 다리도 손차는데.
안녕. 안녕. 우! <laughs> 우리 정리의 달인 철이. 예. 헤이, 풍신 풍선 여신 은빈. 예. 풍선 풍선 담당. 예. 뭐부터 도와줘야 돼요? 뭐 지금 일단 내가 봤을 때는 뭐라고 다 걸어야 될 것 같고. 어, 그거 끊으시면 안 돼요. 저 타임랩스 하려고 했던 건데.
아, 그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아, 망한, 망했네. 컨텐츠 망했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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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이
아, 아, 이분 때문에 컨텐츠 망했네. 이분 때문에.
아,
아니, 내가 지금 이거 타임랩스 하려고 했던 건데 컨텐츠 망쳤네.
어, 미안합니다. 이게 도움을 드리려고 했는데 의도치 않게 그 정해진 틀을 벗어나 버렸네요.
예. 예.
죄송합니다.
아, 왜 그랬어요?
제가
아, 내 타임랩스 왜 망가뜨렸어요?
이게 선한 의도로 한 거였는데 그게 이렇게 해서 몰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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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하다.
죄송합니다. 제가 머릿수가 까먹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어떻게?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 다들 일하는 거 안 보여요? 왜 이거 만지고 있어요?
아,
다들 일하고 있는데.
아, 뭐?
혼자 커피 드시고, 에?
아니, 저 지금 그게 존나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혼자 커피 드시고, 에?
계속.
아하, 안 되겠네, 안 되겠네.
빨리 가서 일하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빠르게 해주세요.
어떻게 된 거야?
둘은 무슨 작업하고 계세요?
저희 이 벽면을 핑크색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아, 핑크색으로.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거 있잖아요. 이 포장지를 이렇게 다 붙이고 있습니다.
예. 어. 예, 모자부터 핑크시네요. 예, 오늘 맞추신 건가요? 아, 핑크, 예. Black pink the area. 말씀하세요.
아니,
이 모자 왜요?
아니 그건 다른, 다른 거랑 헷갈렸어요.
아, 촬영하니까 많이 어색해지시나봐요.
아, 제가 카메라 앞에서 병이 있어서 죄송합니다.
아, 예, 말투부터 마, 바로 바뀌세요. 아쉽습니다.
어, 근데 피자 왜 안 와?
사십 분이요.
이거 그래서 저 앞에 걸어놓으려고. 이거 잘 빨아놨거든? 그래서 저 입구에 걸어놓으려고 이거.
흐뭇한 아저씨.
그리고 사람들
네, 지금까지 한 이 정도 작업이 됐고, 어, 아마 저희가 새벽 한 두세 시까지는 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완성된 모습은 내일 다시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들 어떤 경위로 오게 됐는지 어, 일단 저를 예를 들어볼게요. 오늘 장비 하나만 날라주면 된다고 해서 왔는데 막상 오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어, 그거 관련해가지고 한마디씩 해주시죠.
네, 저 같은 경우는 오늘 뒤에 보이시는 디제이 씨제이의 공연을 보러 가려다가 많이 힘들어 보이셔서 네, 급하게 제가 강남으로 저희가 위치를 틀어버렸습니다.
박수!
네.
아, 여기 미쳤다.
자, 다음 멘트 알아서 치고 들어오세요.
네, 그리고 보시면은 네, 오늘 몇 시부터 계셨죠?
저 일곱 시부터 있었습니다.
와,
지금 몇, 지금 몇 시죠?
지금 시간이 네 시 사십일 분.
와, 네 시간. 야, 그러면 잠깐 거의 여덟 시간을 일하셨다는 느낌이네요. 예. 예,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꼭 놀러 오시고요. 그리고 우리 디제이 씨 한마디 해주시죠.
아, 저는 한 게 없어요.
아니, 여기
아,
에이.
들어오자마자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좀 궁금합니다.
아, 들어오자마자 아주 신세계였습니다.
네.
어, 신세계였다.
오, 정말 멘트 짧네요.
이거는 도저히
자, 그리고 내일 오시면 저희 디제이의 그 음향을 담당해 주셨습니다. 예, 다들 박수. 와.
사운드 엔지니어!
아, 좋습니다. 자, 여기 끝에 아름다운 아가씨들 한마디씩 하시죠. 네.
어, 키티 사랑해요.
아, 네, 그 다음 아가씨, 예. 예.
키티 최고!
와, 키티 최고. 네, 영민 씨 한마디 하시죠.
결혼 축하합니다.
와, 예, 공주님 마지막으로, 예.
결혼 축하드립니다.
네, 드디어 저희 파티 당일이고요. 네, 지금부터 저희가 준비한 네, 내부 공개하겠습니다. 네. 와, 준비는 이렇게 했고요. 벌써 많은 사람들이 저희 즐겁게 놀고 계시네요. 예, 저희 디제이 파티도 하고 있고요. 어우, 다들 신나셨네요. 너무 좋습니다.
진짜 존나 재밌어 진짜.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파티, 바로 파티 당일입니다. 예, 많은 분들이 와주셨고요. 예, 이쁘신 분들, 아름다우신 분들, 예, 멋진 형 누나들 많이 와 있습니다. 예, 저희 뒤에 보시면 저희 준비가 많이 돼 있어요. 와, 예, 어, 시무룩 아저씨다. <laughs> 예, 좋습니다. 네.
와, 뭐야 이거. 백까지 쓰고 왔습니다. 어, 좋네.
안녕하세요. 저희 축하 영상 찍고 있어요. 예, 저희 축하 영상 한번.
결혼 축하드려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키, 그 형수님, 결혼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좋습니다.
아, 애플이는 무럭무럭 잘하고 있나요?
네, 열심히 잘하고 있어요.
야, 애플아, 오늘 너를 위한 날이야. 어. <laughs> 네, 결혼 너무 축하드립니다. 우! 그 상민님 뭐 하고 계세요? 아, 미션 미션 깨고 계신가요? 아, 인형 받기 위해서. 네, 어, 하나 하나 하나. 네. 오, let's get it. <laughs> Yo, we from. 어, 왔다. 왔다. 시무룩 아저씨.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마이멜로디 덕후예요.
네?
마이멜로디를 좋아하는
그 유튜브 촬영 중이라서 목소리 좀 크게 하셔야 돼요. 여기 잘 안 들려요.
목소리가 작아.
에, 평소에 그 소리 지르시던 그 실력 어디 가셨나요? <laughs> 한이님 오늘 몇 시에 오셨어요?
저요? 저 한 네 시 반?
네 시 반. 어제는요?
어제요?
왜 눈으로 욕하세요?
약속 있어서 못 왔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키티 형한테 하고 싶은 말, 예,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키티 오빠 결혼 축하하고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아우, 감사합니다. 예, 지금 열심히 스태프 일 하시고 맛있는 거 드시네요. 예.
메뉴는 김치 삼겹 볶음밥인데요.
예, 뭐예요? 예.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 시켰습니다.
근데 왜 또 말투가 바뀌셨어요? <laughs> 아, 오늘 컨디션 좋으시네요. 예, 컨디션 좋아요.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야, 더 열심히 해야지. 좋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뭐 먹으려고? 아! 야! 예. 진격의 거인 같았어요. 네.
어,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고생 많았어요. 와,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생각보다 단순하지 않아.
아, 오늘 너무 고생들이 많았어요, 진짜.
이거 다 포장해야 돼.
아, 오늘 디제이 라인들도 고생 많았어요. 와, 진짜. 와, 역시 디제이 씨제이 and 하와, 예. 아, 오늘 첫 타임 너무 좋았어요. 와, 두 번째 타임이었나? <laughs> 아, 힙합 타임은 사실 조금 그냥 그냥 백그라운드 뮤직 같아. 오, 와우.
엠씨가 대단했죠 오늘.
아우, 엠엘씨, 어, 내 엠알씨를 집어들고 진격하리라. 어, 예, 어, 예.
모두들 와주셔서 감사하고 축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짝 주주자 주작자 주수사 주작자 주수사 수사 수수사.